안녕하세요. 보험여왕입니다. 음, 최근에 제가 줌 세미나를 개최를 했었거든요. 일 대일 컨설팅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카페를 통해서 신청을 하셨고 신청 접수를 먼저 받아 그 내용에 대해서 궁금증 해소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었는데요. 십 개월 정도 근무하시면서 제대로 된 그 대면에 대해 그 코칭을 받으신 적이 아예 없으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막연하게 어떻게 콜을 하고 어떻게 대면을 잡아야 될지 아무것도 정립되지 않으셨던 상태예요. 어, 그래서 말 그대로 사수를 제대로 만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분은 또 끈기가 있으셔서 보험은 오래 하고 싶고 내가 만약에 회사를 이직하게 되더라도 적어도 이것 정도는 해보고 미련 없이 옮길 수 있을 때 어, 가고 싶다라는 아주 당찬 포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분의 경우는 사실 조금 더 열악했어요. 왜냐하면 한 달에 들어오는 개수도 너무 작았고 그 작은 디비에서도 반드시 그 회사에서 녹취로 남겨야 되는 의무적인 그 콜량이 있었고 그리고 반드시 정해진 스크립트대로 하라라는 식의 그런 어떤 주입을 받으셨다고 하시는데요. 저, 제 생각에는 스크립트는 정답이 없어요. 누가 만들어 놓은 스크립트가 내 입에 맞고 내가 그걸로 인해서 계약이 잘 나온다면 그건 뭐 특별히 스크립트 수정만 그레이드를 한다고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스크립트는 내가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 만들어진 스크립트로 계약이 나오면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제 스크립트를 따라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조금 불안함을 갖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일 대일 컨설팅으로 제가 바꾸어서 개별 맞춤으로 어떤 게 고민이신지, 어떤 상황을 타개해야 보험에서 조금 오래 영업을 하시면서 수월하게 성장하실 수 있는지를 제가 컨설팅으로 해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보험 세일즈 마케팅 협회 카페를 보시면 상세 내용을 아실 수 있도록 저희가 게시판이나 공지사항에 올려두었기 때문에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현업에서 종사하시는 설계사님들께 거기에 맞게끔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전화로 많은 영업을 해야 되는 요즘이기 때문에 전화 영업의 필수성이 그리고 콜에 대한 중요성이 어, 말 그대로 강화가 되어야 할 것 같은 요즘입니다. 함께 힘든 시기 잘 이겨내길 바라고요. 모든 보험 설계사님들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